제 인생에서 이정후의 그 말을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두 번째 홈런 후도 아니었고 경기 MVP로 호명된 후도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인터뷰 순간 카메라 불이 꺼지고 기자들이 떠나기 시작할 때 콜로라도 로키스를 9대3으로 꺾은 영웅 윌리 아다메스가 눈물을 글썽이며 그 말을 했습니다. 아다메스는 잊지 못할 경기를 펼쳤습니다. 두 번의 홈런, 세 번째 홈런이 될 뻔한 더블, 세 타점, 그리고 자이언츠를 3연승으로 이끌며 로키스를 절망의 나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눈물짓게 한 것은 영광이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에서 온 새로운 동료 이정후의 아주 짧고 조용한 한마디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정후는 무슨 말을 했을까요? 그리고 왜 그 말이 라커룸 전체 그리고 이후에는 미국 전체를 눈물바다로 만들었을까요? 스포킹TV와 함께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윌리 아다메스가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마지막 경기에 나설 때 그가 모든 것을 결정지을 것이라고 기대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기 전 그의 타율은 0.215에 불과했으며 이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자유계약이 의문시되게 만드는 수치였습니다. 그러나 단 5이닝 만에 아다메스는 이야기를 완전히 새롭게 써 내려갔습니다. 그는 말이 아닌 배트의 힘으로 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첫 타석에서 아다메스는 로키스의 베테랑 투수 헤르만 마르케스와 맞대결을 벌였습니다. 마르케스는 형편없는 폼으로 고군분투 중이었습니다. 10개의 투구, 긴장감 넘치는 대결, 그리고 10번째 투구에서 아다메스는 강력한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오른쪽 관중석 너머로 공을 날려버렸습니다. 오라클 파크 전체가 놀라움에 빠졌습니다. 2이닝도 채 지나지 않아 같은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깔끔한 스윙으로 밤하늘을 가르며 두 번째 연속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경기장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제 아무도 0.215라는 숫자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불타오르는 선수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타석, 모두가 기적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아다메스는 또 한 번의 전설을 만들 뻔했습니다. 우중간 깊숙이 날아간 공은 벽에 맞았고 몇 센티미터만 더 갔으면 세 번째 홈런이 될 뻔했습니다. 하지만 더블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타격은 또 하나의 타점을 가져오며 그의 총 기여도를 3점으로 올렸습니다. 경기 후 ESPN은 이를 정체성을 확립한 밤이라고 불렀습니다. 블리처 리포트는 아다메스를 그달 가장 인상적인 개인 퍼포먼스 상위 3위에 올렸습니다. 그러나 아다메스는 자랑스러운 미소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는 경기 MVP로 발표되었을 때 고개를 끄덕였고 그 후 설명할 수 없는 침묵에 빠졌습니다. 인터뷰 후반부까지는 아무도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오라클 파크가 두 번의 홈런으로 환호하던 그 밤, 윌리 아다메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그날 안타를 기록하지 않은 사람, 이정후의 한마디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라커룸에서는 경기 직후 가을이 일찍 찾아온 듯한 활기가 감돌았습니다. 3연승 9대3의 압도적인 승리, 어깨를 두드리는 손길, 웃음소리, 그리고 오라클 파크 복도에 울려 퍼지는 승리의 음악. 영웅으로 지목된 윌리 아다메스, 두 번의 믿기 힘든 홈런, 세 번째 홈런이 될 뻔한 더블, 그리고 논쟁의 여지가 없는 MVP 수상. 그러나 환호성과 플래시 불빛 사이 예리한 기자들의 시선을 멈추게 한 조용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인터뷰 테이블에 막 앉은 아다메스는 완전한 미소를 짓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의 눈은 촉촉했고 목소리는 살짝 갈라졌습니다. 마치 그 안에서 다른 누구도 볼 수 없는 감정의 경기가 벌어지는 듯했습니다. 내 팀에 기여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오늘 공이 제 뜻대로 가서 운이 좋았어요. 그는 마치 이야기의 표면에 머물려는 듯 말했습니다.
하지만 몇 분 후 한 기자가 오늘 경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엇인가요? 라고 묻자 아다메스는 오랜 침묵에 빠졌습니다. 너무 길어서 사람들이 그가 질문을 듣지 못했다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터뷰 스크립트에 없는 무언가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잘 쳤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배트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한마디 말에서 나왔습니다. 방 안은 숨죽인 듯 조용해졌습니다. 5회에 더블을 친 후 더그아웃으로 돌아왔을 때 이정후가 제게 다가와 터널에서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싸워줘서 고마워요. 오늘 당신 덕분에 왜 제가 야구를 사랑하는지 다시 기억하게 됐어요. 아다메스는 잠시 목소리가 멈췄고 몇 초 동안 고개를 숙였습니다. 방 안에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친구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란 걸 알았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처럼, 주목받지 못했던 날들을 경험한 사람처럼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이 내가 여기 있는 이유를 다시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아마도 아다메스가 경력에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린 것은 패배나 화려한 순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적절한 순간에 조용히 건넨 젊은 동료의 한마디가 그에게 야구를 사랑하는 이유를 다시 떠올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승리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숫자와 통계로 가득한 경기 속에서 인간성과 선수로서의 가치를 깊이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경기에서 이정후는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통계상으로는 몸에 맞는 공으로 인한 한 타점과 동료의 타격으로 홈에 들어온 기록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 라커룸에서 모든 카메라가 두 번의 불타오르는 홈런을 친 윌리 아다메스를 향하고 있었지만 이정후의 이름은 여전히 언급되었고 가장 깊은 감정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아다메스가 잊지 못할 순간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카메라도 관중도 해설자도 없는 곳에서. 5회 강력한 더블을 친 후 아다메스가 더그아웃으로 돌아오던 길에 그는 라커룸으로 이어지는 복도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정후가 벽에 살짝 기대어 서 있었습니다. 시끄럽지도 않았고 누구의 주목도 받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스쳐 지나갈 때 이정후는 아다메스의 어깨에 가볍게 손을 얹었습니다. 박수 소리도 미소도 없었습니다. 단지 진심 어린 눈빛과 또렷한 영어로 속삭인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싸워줘서 고마워요. 오늘 당신 덕분에 왜 제가 야구를 사랑하는지 다시 기억하게 됐어요. 그것뿐이었습니다. 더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정후는 다시 벤치로 돌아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경기를 계속 지켜보았습니다. 아무도 그 순간을 찍지 못했습니다. 영상이나 녹음된 자료도 없습니다. 하지만 아다메스에게 그 순간은 마음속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새로운 동료로부터 온 깊은 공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니폼을 위해 모든 것을 불태우는 마음을 너무도 잘 이해했습니다. 경기 후 동료들이 이정후가 오늘은 안타를 못 쳤네라고 수군거릴 때 아다메스는 라커룸에서 가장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 친구는 내 마음속의 MVP입니다. 많은 젊은 선수들이 상대를 칭찬하거나 자신의 성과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언론이 홈런과 점수만을 얘기하는 날 조용히 동료에게 다가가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미국 전역을 울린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그 말은 과장된 미사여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무 말도 필요 없던 사람이 건넨 진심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관중은 윌리 아다메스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할 때까지 이 이야기를 몰랐습니다.
비디오도 사진도 녹음도 없었습니다. MVP로 선정된 선수의 입을 통해 전해진 경기 중 짧은 순간의 이야기일 뿐이었습니다. 한 한국인 동료가 터널에서 그에게 다가와 멋진 경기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 덕분에 왜 제가 야구를 사랑하게 되었는지 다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단순함이 듣는 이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야기가 언론에 의해 전해지자 화려함 때문이 아니라 진솔함 때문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현대 스포츠 세계에서 통계와 조명의 모든 초점이 맞춰지는 곳에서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이 그날 경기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미국 전역의 팬들을 감동시킨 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세계 최대의 리그에서 첫 경기를 치르고 있는 아시아의 신인, 그날 별다른 성과가 없었던 그가 다른 이에게 빛을 나눠주었습니다. 이정후는 많은 말을 필요로 하지 않았고 아무도 보는 이 없었으며 이름이 언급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이 깊은 울림을 만들었습니다. 스포츠가 존경과 소박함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날 밤 오라클 파크에서 이정후는 화려한 스윙도 득점도 필요 없었습니다. 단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미국 전역을 멈추고 듣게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미국 스포츠가 치열한 경쟁과 자부심 넘치는 스타, 카메라 앞에서의 화려한 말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화려하지 않고 두드러진 성과가 없는 아시아 신인이 동료에게 진심 어린 말을 전할 때 그들은 잊고 있던 깊은 부분에 닿았을 것입니다. 스포츠는 단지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연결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인들은 그 말 때문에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야구가 여전히 가장 아름다운 것을 간직하고 있으며 그것을 상기시킨 사람이 한국에서 온 청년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에는 통계에도 하이라이트에도 나오지 않지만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야구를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승리뿐만 아니라 사람 때문입니다. 이정후와 윌리 아다메스 사이의 이야기에서 무언가를 느끼셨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경기뿐만 아니라 스포츠가 우리에게 주는 감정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스포킹TV에 처음 오셨다면 깊이와 감성으로 스포츠 이야기를 전하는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요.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스포킹TV이며 우리는 스포츠가 제대로 이야기될 때 언제나 마음을 울린다고 믿습니다.